오늘 이 저녁 시간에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1번째 질문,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왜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 불리웁니까? 왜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리어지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우리들에게 지금 하고 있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우리 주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우리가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그러나 구약시대 그 세 가지 직분, 왕, 제사장, 선지자, 그 세 가지 직분, 그 세 가지 직분을 우리 주님께서는 완성을 하시고 그 직분을 온전하게 감당하셨기 때문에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자, 구약시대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어떤 사람들이, 왕 다윗이 왕으로 이제 세움을 받을 때 기름 부음을 받았죠. 왕이 되었을 때, 그리고 선지자로 불림을 받고 제사장으로 임명을 받을 때 기름 부음을 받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자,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것을 이 히브리서 1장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1번째 질문인 왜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리웁니까? 라고 하는 그 답을 우리가 구약시대 세 가지 직분, 왕, 선지자, 제사장, 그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이름을 잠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에서 예수는 바로 주님의 개인적인 이름이죠. 주님의 이름. 자, 그리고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갖는 그 직분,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자, 구원할 자, 예수님께서 갖는 그 직분의 의미를 어떤 의미가 있는가? 바로 구원주, 구세주, 헬라어로 크리스토스라고 말씀했죠. 자, 크리스토스는 바로 구원주, 구세주를 뜻하는데 바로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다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이름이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제슈아, 예수아 혹은 예수아라고 불리는 그 이름에서 유래한 이름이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바로 그 예수님께서 하신 일, 곧 그의 직분, 곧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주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주는 이름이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스도는 바로 헬라어로 크리스토스인데 이것이 바로 영어 발음이 크라이스트인데 한글 우리 개혁 성경의 한글에서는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말하죠. 자, 이렇게 한글 성경에서 그리스도라고 번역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크리스토스, 그것이 이제 영어로 크라이스트, 우리 한글로는 그리스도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발음을 하죠. 자, 그리스도는 이제 히브리어로 이제 마시아우, 자, 히브리어 마시아인데 마시아흐, 우리가 부를 때는 메시아 이렇게 부르죠. 그렇죠? 그 뜻은 무엇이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그 구원주 바로 예수님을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곧 예수 그리스도. 자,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왕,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로 이제 임명이 되어질 때 기름 부음 받는 그 의식을 하죠. 자, 열왕기상 19장 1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자, 우리 잠깐 한번 열왕기상 19장 16절 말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6절 말씀. 19장 앞에서부터 보겠습니다. 16장 같은 사무엘상 16장, 사무엘상 16장 1절 그리고 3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 받는 그러한 것이 말씀이 나오죠. 자, 사무엘상 16장 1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자, 중간에 말씀 생략하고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이, 이새 아들 다윗이 왕으로 즉위할 때 이제 기름 부음 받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3절에도 계속해 보게 되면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자, 하나님께서 다윗 왕, 자, 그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음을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왕으로 즉위할 때, 왕으로 임명이 되어질 때 기름 부음 받는 그런 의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계속해서 같은 사무엘상 열왕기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6절 말씀, 열왕기상 19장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자, 왕이 되도록 하는, 자, 왕이 되어지는 그 의식에서 바로 어떤 일이 있습니까? 기름 부음 받는 그 의식이 있죠.
또 이어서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선지자가 되어질 때, 선지자로 임명이 되어질 때 기름 부음 받은 그 의식이 있죠. 그리고 왕으로 즉위할 때, 왕으로 임명되어질 때 기름 부음 받는 그런 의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잠깐 살펴보았죠. 자, 이렇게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이제 임명이 되어질 때 기름 부음 받은 자로 그런 의식을 갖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바로 이렇게 왕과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종류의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죠. 기름 부음을 받는 자라는 것이죠. 구약시대의 기름은 성령을 상징했습니다. 구약시대 성막과 성전에는 이제 기름이 담긴 그런 등잔이 있어서 그 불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밝히는 구속을 뜻하였습니다. 그래서 직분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붓는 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는 것을 의미하였지요. 우리가 조금 전에 본 사무엘상 16장 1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나왔죠. 그 말씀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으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다윗을 의미하는 거죠. 바로 이렇게 왕으로 즉위할 때, 왕으로 임명이 되어질 때 그 왕이 되어지는 사람은 바로 기름 부음 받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왕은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방금 읽었던 창고 관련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기름은 어떤 종류의 그 기름이 사용되었는지 좀 더 우리가 성경을 더 이렇게 확인해 보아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종류는 어떤 종류의 기름을 가지고 기름 부음 받는 그런 의식에 사용이 됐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 가지는 알 수 있어요. 그것을 출애굽기 30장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자, 이 말씀에 보게 되면 관유라고 하는 그 기름이 사용되어진 그 기름 가운데 한 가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관유, 출애굽기 30장 25절에 나오는 그 관유, 거룩한 관유, 자, 그런 관유라 불려지는 그런 기름이 사용되어졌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죠. 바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크리스토스, 구원할 자, 바로 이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임명을 받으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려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려지느냐 하면 바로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임명을 받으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께 기름을 부으셔서 직분자로 삼으실 때 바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죠. 여기서 성령 하나님이 부어지는 그 기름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부어지는 기름, 그 기름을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이사야 61장 1절에서 그 메시아적인 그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읽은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으니, 하나님의 영이, 자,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바로 이 기름, 기름은 바로 주 여호와의 성령, 하나님의 그 영, 자, 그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그 부어지는 그 기름 부음 받는 자에게 부어지는 그 기름을 상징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이 시간 상고하고 있는 그 <clears throat> 31번째 하이델베르크 그 질문, 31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는가라는 그런 질문이었죠. 자, 그 답을 우리가 지금까지 상고해 보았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면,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는 것은 바로 구약시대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직분자들로서 어떤 직분자들이 있었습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왕, 제사장, 선지자. 자, 왕, 제사장, 선지자, 이 모든 직분을, 세 가지 직분을 우리 주님께서 동시에 그것을 가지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웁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찾아본 그 대답은 바로 구약시대 기름 부음을 받는 그러한 직분자들로서 왕, 제사장, 선지자, 이 모든 그 직분을 동시에 갖고 그 직분을 주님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좀 더 분명하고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면 다시 한번 이 왕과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직분을 근거로 해서 더 분명하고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첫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과 관련하여 이제 하나님의 뜻을 충만하게 계시하는 최상의 선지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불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충만하게 계시하는 그런 최상의 선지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기름 부음 받는 그런 직분이었죠. 그렇게 선지자 직분을 우리 주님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불려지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바로 예수님은 자신의 몸이 제물로 삼아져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신의 중보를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 우리를 나아가도록 하는 그 대제사장 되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그 직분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바로 기름 부음 받는 자, 왕, 제사장, 선지자였죠. 바로 그 제사장, 그 대제사장이 되어지기 때문에 바로 우리 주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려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자신의 말씀과 자신의 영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려진다라는 거예요. 왕이 즉위할 때, 다윗 왕이 왕으로 즉위할 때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렇죠? 바로 그렇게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제사장, 선지자, 왕의 그 직분을 우리 주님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세 가지 직분, 그 세 가지 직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고 불려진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 되겠습니까? 결론을 얻기 위해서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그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어떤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자, 여기서 왕 같은 제사장, 왕과 제사장. 자, 왕과 제사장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이죠. 바로 이렇게. 근데 왕과 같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제사장과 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그들이 누구냐? 바로 너희라고 하는 사람. 너희는, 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 너희는 왕과 같이 제사장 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다라고 하는 의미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구절에서 두 가지 직분이 나왔죠. 바로 왕과 제사장인데, 근데 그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사람이 누구라고 지금 지칭하고 있습니까? 앞에 있는 너희죠. 너희는 여기서 이 본문 문맥에서 누구를 가리킵니까? 너희는 바로 같은 베드로전서 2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과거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고 그리고 긍휼을 얻지 못하였던 이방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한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자들을 이제 구약시대 왕과 같이 그리고 제사장같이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새롭게 하셨다라고 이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영적으로 왕같이 제사장같이 하나님의 소유로 된 자가 바로 오늘 우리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우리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그의 능력과 그리고 그의 은혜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1장 21절로 22절 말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1절로 22절 말씀. 고린도후서 1장 21절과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기름 부음 받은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또 한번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이 있죠. 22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삼아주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그의 능력과 그리고 그의 은혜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오늘 우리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베드로전서 우리가 읽은 2장 9절 말씀에 보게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죠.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아름다운 그 덕을 선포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셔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왕과 같이 제사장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와 같이, 자, 우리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삼아 주시고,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삼아 주신 그 이유와 목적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행하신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를 죄의 어둠 가운데서 불러내 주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그런 영적인 덕목들을 선포하며 승리하는, 그 선포하면서 그런 영적인 아름다운 그 영적인 덕목들을 실천해가는, 곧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영적인 덕목들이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행하고 알 수 있는 것들이 대표적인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바로 용서 같은 것이죠. 그리고 사랑이죠. 관용, 친절. 자, 이런 것들을, 그런 영적인 덕목들을 실천하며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들도 역시 구약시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음받은 자 되어주게 해주신 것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그 은혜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삼아 주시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어떤 용서와 같은 그 영적인 덕목, 사랑, 관용, 친절 이런 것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들에게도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시는 것이죠. 바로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우리를 삼아 주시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용서와 같은 영적인 덕목들을 실천하며 그리고 주님 안에서의 그 사랑, 자, 그런 영적인 덕목들을 실천하며 그리스도를 증거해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의 우리들도 왕과 같은 제사장 같은 그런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1번째 그 질문, 바로 왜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웁니까? 라고 하는 그 이유, 그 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죠. 바로 왕과 그리고 선지자, 제사장 그 직분을 우리 주님께서 다 감당하고 완성하셨기 때문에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